인천에서는 오는 유월 실내 무도 아시안게임을 시작으로 전국체전, 내년에는 아시안게임까지 굵직한 국내외 체육행사가 계속됩니다. 경인방송과 남인천방송은 아시안게임을 위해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 인천의 예비 태극 선수들을 종목별로 만나보는 기획 시리즈를 준비했는데요. 그 네 번째 시간으로 검도와 역도 선수들을 만나보겠습니다. 강석 기자입니다.
화랑도의 정신을 이어받은 예와 충의 스포츠 검도. 단정히 앉아 호구를 쓴 뒤 죽도를 손에 쥐면 날카로운 기합 소리와 함께 검이 공중을 가릅니다. 손목과 머리, 허리 등 점수를 받는 부위를 정확히 때리기 위해선 신속한 발놀림이 필수. 인천의 검도 선수들은 기본기 단련에 혼신의 힘을 다합니다.
저희 팀은 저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선생님을 모시고 계시, 모시고 있고 서로 배려하고 희생하는 게 그 부분이 제, 저도 그렇고 저희 교, 교수님도 감독님도 그렇고 그게 맞춰져 있기 때문에 지금 잘 될 거라고 지금 잘 가고 있는 중입니다.
세계선수권 준우승을 따낸 에이스 김태현을 중심으로 인천팀은 올해 전국체전에서 단체전 금메달을 노립니다.
이번만큼은 꼭 우승을 해서 그 효자종목이라는 그 name을 꼭 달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할 것이고, 저는 우리 선수들을 믿기 때문에 이번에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기 생각합니다.
여자 역도에 장미란이 있다면 남자 역도 무제한급에는 인천의 아들 안용권이 있습니다. 이천구 년 세계선수권에서 인상 이백육 킬로그램을 들어올리며 한국 신기록과 함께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. 전국체전 인상부문 십 연패에 도전하는 안용권은 고향 인천에서 열리는 아시안게임까지 휩쓸겠다는 투지를 불태웁니다.
세계 신기록이 목표이기는 한데 일단 가깝게는 일단 제 기록을 다시 정상적으로 회복을 해놓고 난 후에 천천히 준비를 해갈 생각입니다.
인천 출신의 선수들과 감독은 오랜 시간 함께 해왔기에 팀 분위기는 어느 시도보다 좋습니다.
저하고 같이 친구처럼 이렇게 서로 상의하듯이 이렇게 열심히 하는 그런 운동 연습이 저희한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
화려함보다는 묵묵히 심신을 단련하는 검도와 역도. 인천 선수들은 영광의 순간을 위해 오늘도 자신과의 싸움을 멈추지 않습니다. 경인방송 강석입니다.